우리가 슈퍼가 맞아요? 슈퍼가 맞아요? 국어 표기, 표기상. 이게 이, 이유냐고 우냐고. 아니, 발음을 하지 말고 이거예요. 이거예요. 슈퍼 할 때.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일 번이 맞아요? 난 이 번 갖다 손 들어보세요. 공부 다시 해야 돼. 여러분, 슈퍼마켓, 옛날 어렸을 때는 슈퍼마켓 이렇게 써졌어요? 이렇게 써졌어? 왔다 갔다 했어요? 왔다 갔다 한 게 같죠? 그럼 이걸 안 헷갈리게 외우려면 어떻게 외워야 될까? 갑자기 국어 공부로 가버렸네. 어떻게 해야 될까? 슈퍼마켓 집 아니에요? 아, 집이면 기둥이 두 개는 있어야지. 하나만 있으면 어떻게 중심 잡고 수 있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집이 이렇게 슈퍼마켓인데 기둥이 최소한 이렇게 두 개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하나만 있으면 무너져 볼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일 번, 이 번, 뭘까? 그럼 이걸 안 헷갈리게 하면 어쩔까? 아, 여러분, 주스 사면 빨대 하나 꽂고 먹지 두 개 꽂고 먹어요. 그러면 또, 아, 저는 커플로 항상 먹는데 그건 둘이 먹을 때고 일 인당 하나잖아. 주스 먹을 때는 하나 꽂고 먹지. 그런 식으로 하라고. 그래서 슈림프가 맞냐? 슈림프가 맞냐에서 새우지? 새우는 다리가 길이를 봐봐. 같아 달라. 아, 새우 다리 길이가 같아 달라. 새우 나 그려야 돼요? 길이가 같아 달라. 이게 답이야, 이게 답이야. 이게 답이잖아. 이게 새우 다리가 길고 짧고 하면 이게 안 될 거 아니야. 그렇게 외우라고. 그게 암기법이야. 딘 이런 것이 어려워. 수소냐, 수소냐. 어? 이런 것은 따로 외워야 되겠지. 암소 수소 할 때 수소, 또 에이치 투 수소 하지 말고. 그죠? 암닭하고 암탉은 암탉이지. 뭐 그런 것처럼 공부를 그렇게 하라고, 테크닉을 발휘할 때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저 장치는 뭐야? 이해를 했어도 절대 헷갈리지 않게끔 영 점 일 초 만에 푸는 것들을 전과목에 적용을 해야 돼요. 그냥 저것은 테크닉이야. 이해의 영역은 이해의 영역대로 하되 문제를 풀 때 신속하게 푸는 방법을 한, 그걸, 그것은 언제 해야 될까, 그럼? 분명히 여러분이 공부를 하다 보면 공부가 안 될 때가 있어. 그때 저 잔머리를 굴려가지고 저런 테크닉을 하나하나씩 개발하는 거야.
그럼 공부가 재밌어. 그, 그 험한 가운데에서도. 그렇게 해서 버텨내야죠. 공부가 매번 머리가 어떻게 활성화돼가지고 매번 이해도가 높아질 수 있어. 어쩔 때 공부 안 될 때는 여러분 이러지 않아요? 제 경험을 이야기해볼까? 공부가 진짜 안 된 날은요, 책을 넘기는 순간 앞 페이지를 다 잊어버려. 다시 앞 페이지 뒤로 넘긴 것을 다시 앞으로 가면 눈에 보이면 보이고 넘기면 잊어버려. 이때가 공부가 제일 안 된 날 아니야? 안 그래요? 시험이 다가갈수록 긴장감이 높아지고 그럴수록 집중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학원에 다니는 거야. 여러분, 마지막에 학원 다니는 것이 어떤 애들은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해. 왜? 자기가 짧은 시간에 많은 책을 볼 수 있다면 좋아. 근데 보통 긴장이 되니까 넘기면 잊어버려. 그리고 자기가 잘하는지 못하는지를 몰라. 그래서 남과 비교하. 그래서 온라인, 같은 문제 풀어도 온라인의 한계는 이거예요. 나는 이것을 문제를 맞았는데 이게 내가 몇 개 맞았는지 기준점이 없어. 근데 우리는 서로 점수를 알잖아. 아까 내가 물어봤잖아. 누구는 백 점 맞고, 누구는 구십이 점 맞고, 누구는 팔십사, 누구는 팔십, 누구는 칠십육 막 이러잖아. 그러면 상대적으로 동일한 시험 문제에서 내가 제한된 인원수이긴 하지만 내가 좀 앞서고 있냐 뒤서고 있냐 그 느낌이나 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왜? 우리는 상대평가니까. 우리는 남보다 하나 더 맞아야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게 온라인 인강에서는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아까도 우리가 이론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오프라인의 장점은 강제성이 있다. 두 번째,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할 수 있다. 모르는 걸 쉬는 시간이나 진짜 물어볼 수 있잖아. 이 장점을 살려야 한다 이 말이야. 그게 문제풀이에서는 서로 비교가 가능해. 물론 이론 강의에서 약간 그런 게 있지만, 아, 내가 나, 동기부여가 돼. 아, 얘들이 다 맞았는데 나만 틀리네? 어? 남들이 틀렸는데 나, 나가 맞네? 상대적으로 우월감을 갖기도 해야 되고 열등감을 갖기도 해야 되고 동기부여 인자로 해야 돼. 그게 그래서 오프라인의 강의가 비싼 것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온라인이 훨씬 좋으면 온라인이 비싸야죠. 그렇죠? 여러분이 그런 것들을 충분하게 살려야 된다. 그런 잔소리를 좀 했고요.